제140편 열두 사도를 세우다. 9. 성직에 임명하는 날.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예수가 사도들을 위해 헌신하였고 사도들을 세웠던 고지로 돌아갔다. 거기서 길고도 아름다운 감동적인 격려의 메시지를 준 후에 12 제자를 거룩하게 임명하는 엄숙한 행동에 들어갔다. 이 안식일 오후 예수는 사도들을 언덕에 불러 모으고 그가 그들을 세상에 혼자 남겨둘 수밖에 없었을 때를 위해 준비하면서 그들을 하늘 아버지의 손에 맡기었다. 이 자리에서 새로운 가르침은 없었고 단지 사적인 만남과 친교만 있었다. 예수는 바로 이 자리에서 했던 사도 임명 설교의 많은 특징들을 검토하고 그들을 자기 앞에 차례로 부르면서 자기의 대표로 세상에 나가게 하기 위해 그들을 임명했다. 성직 임명식에서 주의 명령은 이것이었다. 온 세계로 가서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라. 영적으로 포로된 자를 해방시키고 억압받는 자를 위로하며 고통받는 자를 돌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예수는 그들에게 돈이나 여벌의 옷을 가져가지 말라고 충고하며 말했다. 일꾼은 임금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마침내 예수는 말했다. 내가 너희를 늑대 가운데 있는 양처럼 보낸다. 너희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그러나 조심하라. 너희의 적이 너희를 그들의 회의 앞으로 끌고 갈 것이며 그들의 회당에서 너희를 징계할 것이다. 너희는 이 복음을 믿기 때문에 총독들과 통치자들 앞에 넘겨지겠고 너희의 증언 자체가 그들에게 나를 증언하는 증거가 될 것이다. 너희를 재판으로 이끌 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말라. 내 아버지의 영이 너희 안에 깃들고 그런 때에 너희를 통해서 말씀하실 것이다. 너희 중에 더러는 죽음을 당하겠고 땅에서 하늘나라를 세우기 전에 이 복음 때문에 숱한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고 내 영이 온 세상으로 너희 앞에 갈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먼저 유대인에게 그리고 나서 이방인에게 가는 동안 내 아버지가 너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산에서 내려와 세베대 집 그들의 거처로 돌아갔다.